미카 그림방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출강하는 기간에 십일월 이십칠일 날 마을 축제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네, 가수들의 공연도 있고요. 체험 부스들도 운영, 운행합니다. 코로나, with 코로나이지만 모든 분의 방문자 모든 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모든 밑작업을 해서 어, 체험을 합니다. 사진으로 보시는 그림은 압화 부스에서 하게 될 캘리 엽서입니다. 압화는 생화로 어, 압화 말린 거라 너무 곱고 어, 예쁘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종이 방향제, 제가 <laughs> 하게 될 캘리그라피 부스에서 하게 될 체험들입니다. 네, 종이 방향제, 또 밑작업을 다 해서 가니까 체험자분들은 안전하게 잠깐 잠깐 머물다 가시, 체험하실 수 있어요. 어, 다른 체험은 마스크 걸이, 어린이용, 성인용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민속놀이도 하실 수 있고요. 포토존에서 사진 촬영하시고 가수들의 공연 구경하시고 잠깐 들렀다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밑작업을 하기 위해서 재료들을 공방에 가져와서 어, 강사분들의 도움을 받으며 며칠째 예, 자르고 줄 매듭 묶고 끼고 스티커 자르고 스티커 자르는 작업이 가장 어렵습니다. 밑작업 중에. 이렇게 애써서 준비하고 있으니 많이들 다녀가시면 좋.